2025년 트럼프 정부는 미국의 무역 적자를 막기 위해 전 세계적으로 상호관세를 부과하며 전 세계를 대상으로 무역 전쟁을 진행 중입니다. 그럼 24년도 대미 무역수지 흑자, 즉 미국이 무역으로 가장 손해를 많이 봤던 10개 국가에게는 어떻게 상호관세를 부과하고 있을까요? 24년도 대미 무역수지 순위순으로 빠르게 확인해보시죠. 10위는 태국입니다. 태국은 가전부품 등 분야에서 가격 경쟁력을 강점으로 미국 시장을 공략했지만 이제는 20%에 근접한 관세를 부과받고 있습니다. 다음은 캐나다입니다. 캐나다는 미국에게 USMCA 해당 품목인 에너지 원자재 중심의 수출을 주로 하고 있어서 다수 상호관세가 면제되긴 하지만 철강, 알루미늄 등 상호관세를 받고 있는 품목은 높은 관세율로 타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우리나라입니다. 우리나라는 한미 FTA를 기반으로 반도체, 자동차, 배터리 등의 품목이 미국 시장을 주도했지만 현재 상호관세율은 15%. 최대 우방국 파트너임에도 불구하고 전면 면제는 없고 일부 산업에 대해서만 예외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. 다음은 일본입니다. 일본은 자동차, 전자제품, 기계류가 미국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상호관세율은 한국과 같은 15%. 일본 역시 예외 품목을 확보하려 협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다음은 대만입니다. 대만은 반도체 분야에서 미국의 핵심 공급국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20%의 상호관세가 부과됐습니다. 첨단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은 독일입니다. EU 전체가 일괄 15% 관세 대상이어서 독일도 예외가 없습니다. 독일 자동차 업계는 미국 시장 판매 가격을 조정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. 다음은 아일랜드입니다. 독일과 마찬가지로 아일랜드는 EU 소속으로 15% 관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. 아일랜드는 관세보다 글로벌 기업 법인세 협상에서 미국과 미묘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베트남입니다. 베트남은 의류, 전자제품 OEM, 가구 등으로 미국 시장 점유율을 키웠습니다. 그러나 현재 관세율은 20%. 원가 경쟁력이 강점이었던 만큼 이 비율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. 다음은 멕시코입니다. 멕시코는 지리적 이점을 바탕으로 자동차, 기계, 부품 생산에서 미국 시장을 집중 공략했습니다만 25%의 상호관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. USMCA 예외 품목이 있긴 하지만 핵심 제조업은 여전히 부담이 큽니다. 마지막으로 중국입니다. 중국산 의류, 가전제품, 각종 제조품이 미국을 뒤덮고 있습니다. 이에 부과된 상호관세율은 무려 30%. 트럼프 2기 미중 무역전쟁이 2라운드로 접어들면서 미국의 상호관세율은 곧 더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.